스트리트 공개방송 이곳 영월 동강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동시에 이곳 영월 동강 축제 그 토요일 순서 동강 뮤직 페스티벌, 네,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 지금 긴장되세요? 이 벌레들의 사체를 보니까
네, 저희요? 네, 이게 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아, 모여있는 게 아니고요.
네.
계속 날아다니던 애들이 여기저기, 예.
아, 여기 붙은 거구나.
또
제가 보니까 이 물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이 몰은 이제 벌레를 이렇게 모이게끔 유도하는, 예, 유인 역할이고요.
아, 네네. 아,
예, 그래도 앞에 많은 그 동료 가수분들이 벌레들 다 드셔가지고요.
아, 네. 많이 줄은 건가요?
그래서 없어진 거예요. 예, 많이 없어졌어요.
다행이네요. 네.
네. 그래서 훨씬 편하게, 예, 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별로 그 영양 보충을 못 하실 것 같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그냥 아쉽네요.
네, 네, 네.
이럴 때 좀 해야 되는데.
자, 뭐, 계속해서 이제,
멋진 날이야, 멋진 일이야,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 손잡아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 입 맞춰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청춘. 햇살을 벌써진다 참 좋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오래된 스니커 하루만 널 만나러 가는 길은 맑은 멋진 오늘이 기다려.
감사합니다. 지금 드럼 치는 친구랑 저랑은 이제 고등학교 동창이고요.
아, 고등학교 동창이요?
네, 그리고 지금 저 친구, 저, 그리고 형님은 다 학교 동기입니다.
네. 네. 학교 동기.
네, 원래 멤버도 학교 동기였고요.
아, 과 동기요?
네. 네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 어렸을, 그러니까 학창 시절부터 다 아는 거고, 이렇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아는 거고요.
대학 다닐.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렇게 알고 지내는 분들끼리인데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세요.
저희가 이제
네. 그렇게 선별해서 알고 지내는 사람을 만난 것도 아닐 텐데.
여기 현우 씨가
네.
예, 베이스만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이제 밴드를.
멤버를
선별하셨어요?
예?
선별하신 거예요?
예, 나름 했다고 생각은 하는데, 네, 뭐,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뭐, 사자성어가 생각이 납니다.
어떤 사자성어요?
뭐, 유유상종. 네.
아, 유유상종.
네네. 그게 나쁜 뜻 아니죠?
그렇겠죠?
네네.
<laughs>
그 인물이 아주 훌륭하신 분만 이렇게 딱 모이셔서 어느 분이 그 리드 보컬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외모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리드 보컬 일단 노래 좀 잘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외모만 가지고요.
아, 외모만요? 아, 그럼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그 유명해지시기 전에 현우 씨가 아이돌 그룹 뭐 하고 뭐 무슨 뭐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아이돌 그룹하고 뭘 레슨을 해주다가 뭐 어떤 노하우를 알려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아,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뭐 방송이니까 이제 재밌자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이제 엑소 백현 씨를 제가 레슨을 한 적이 있었죠.
네네. 아, 뭐 피아노 레슨이요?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추가로 뭐 이렇게 뭐 무슨 팁을 주셨나 보죠?
아니, 뭐, 팁 준 거는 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그게 기억이 나나 봐요.
네. 방송에서
그래서 그거 방송에서 이제 말하게 된 거죠.
아마도 본인은 일상이시나 보네요. 그런 정도의 삶이. 네.
아, 그때는 그랬죠. 예, 예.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은 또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 딕펑스.
네, 뭐 저희 앨범을 일단 하나 낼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친구도 솔로 앨범을 아니, 이미 나왔어요.
준비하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싱글로 두 곡이 이미 나와서.
본인 싱글이.
네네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노래도 직접 했거든요.
아, 네.
그거 잠깐 뭐 소개라도.
아, 박가람을 치시면요, 이제야 난이라는 곡이 나오는데요.
네.
네, 작사, 작곡, 편곡, 이제 노래까지 제가 다 네, 했습니다.
본인이 다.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네, 박가람 씨, 네, 본인이 싱글을 내셨다고 하니까 여러분 또 인터넷에서 또 음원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자, 딕펑스의 계속되는 무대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숨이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무대 위에 배우는 무대 옷을 입고 노래하며 춤추고 yeah. 불빛이 배우를 따라서 다 돌아가지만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무대 위에 점점 많이 남아있죠. 그것만이 즐거움이죠. 점점 많이 남아있죠. 그것만이 즐거움이죠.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극이 끝난 후 들으셨고요. 네. 아까 낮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많이 선선해졌네요. 그래도 그죠? 네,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다음 곡으로요. 여기 계신 분들이 거의 다 아실 만한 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조용필 선배님의 단발머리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보고 싶을까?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눈길을 헤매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그리고 다음 분께 자리를 넘겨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곡은요, 사실 제목이 한강에서 놀아요예요. 네. 근데 여기 동강이잖아요. 동강에서 놀아요로. 동강. 네. 동강에서 놀아요로 한번 바꿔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동강에서 놀아요 들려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밴드 딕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